갈라디아서 3장 4절 5절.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오늘도 성령님을 통해서 그 성령님이 이 땅에 역사하시는 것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아니면 듣고 믿음에서냐? 정말이지 말씀을 볼 때마다 이해가 안 되고 왜 이쪽에선 이런 말을 하시고 저쪽에선 저런 말을 하십니까? 라는 이 혼돈이 여러분에게 경험되지 않는다면 나는 지금 성경을 제대로 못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혼돈이 여러분 안에서 난리가 날 때에 도대체 알 수가 없다라는 그 절벽 같은 마음이 있을 때 그때부터 성령님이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 혼돈도 없어요. 다들 성령 충만하셨어요. 그런가 봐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지금 생활하는 그 패턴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는 이 두 말씀이 서로 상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거짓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는 언제나 거짓자로 구약의 율법은 지켜야 되는가 지키지 않아도 되는가를 가지고 실험합니다. 또한 신약의 말씀은 믿음이냐 행위냐를 두고 서로 다투고 옳고 그름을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과 그에 따른 주체의 변화와 차원적인 삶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우리가 함께 해결하고 진리를 알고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불가사의 신비 중에 신비를 풀 수 있는 핵심은 바로 주체의 문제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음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 내가 누구인가를 설명하는 순간에 그것은 거짓자로 내 자신에 대한 내용물에 대한 설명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은 영이기 때문입니다. 박희숙입니다. 집사입니다. 사업을 합니다. 키는 몇 센티, 몸은 어떻고. 여러분, 그 모든 것은 나의 진정한 존재에 대한 설명일 뿐이지 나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거짓 자아로 자기의 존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유일한 것은 우리의 의식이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으면 우리가 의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를 쓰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려고 합니다. 알면 알수록 개념, 관념으로 해석은 할 수 있지만 진정한 존재는 체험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거짓 자아는 죽었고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내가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실 때에 내 생각을 통해서, 내 감정을 통해서, 내 신체를 통해서, 내 표정을 통해서 나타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내가 누구인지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에베소서 2장 6절에 보시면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우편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몸을 주셨고 그 예수님은 지금 우리 안에도 계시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대표해서 계시고 우리는 그분을 대표해서 이 땅에 마귀의 일을 멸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신 성령의 역사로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이 땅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함으로써 새로운 피조물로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과거와 동일한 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는 더 이상 과거와 동일한 자가 아닌 걸 믿습니다. 이거 이제 그만하라 이 뜻입니다. 100번 1000번을 하든 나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 신앙은 다른 사람이 나보고 미친 사람이라고 부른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 몸이 죄를 짓고도 나 죄 안 지었어. 내 몸이 죄를 진 것이지. 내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다면 나는 죄를 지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요한 1서 3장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한 1서 1장 8절에 보면 죄 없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니라. 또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안에 우리가 거짓자로 읽을 때는 엄청난 상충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문제 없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 안에서 주체의 변화와 차원적인 삶을 이해할 때 이것은 충돌이 아니라 퍼펙트하게 하나가 되는 놀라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